고요한 주일 아침. 남들은 다 이불 속에서 늦잠을 즐길 시간이지만 평소보다 더 바쁘게 움직이는 이들이 있다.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지금 리빙박스 가지러 가는 거예요.
아.
리빙박스를 옮기느라 낑낑대는 자매들. 그래도 14부엔 형제보다 든든한 한희 순장님이 있다. 여기 2년째 밥짓기를 맡고 있는 든든한 언니도 있다.
밥양 맞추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뭐 사람이 별로 안 와서 괜찮아요. 뭐 많아요, 6명?
직분자가 6명 아니에요?
밥 좀 많이 지어보는 것이 은혜씨의 소원이다. 또 한편에선 늦게 일어나는 아이들을 깨우기로 분주하다.
여보세요? 아니, 어디야? 뭐라고? 뭐 아직도 집이라고? 빨리 오라고!
다소 과격해도 다 영혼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다.
왜 안 들어가세요?